오늘 저희 교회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3층 301호실이 새가족 환영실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꼭 들리셔서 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교회 설립 73주년이 되는 기념 주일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앞으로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전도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위원회별 모임 주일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 특송은 리브가회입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찬양위원회 헌신 예배로 드려집니다. 강사는 화목제일교회 김영재 목사, 찬양은 연합찬양대, 특송은 지휘자 및 솔리스트입니다. 2025년 상반기 장학금이 주보와 같이 전달되었습니다. 어려운 가운데도 장학헌금에 동참해주신 성도님들에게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와나 개강 소식입니다. 대상은 초등학생 전 학년이며 기간은 3월 9일 주일부터 6월 15일 주일까지 14주간 오후 12시부터 1시 반까지 초등부실에서 모입니다. 남부 신앙 강좌 깊이 즐겁게 읽는 기독교 강요가 3월 13일부터 4월 10일까지 매주 목요일 오전 10시 저녁 7시 5주 과정으로 열립니다. 담당은 이용백 목사입니다. 501여단 반석 군인교회 찬양예배가 16일 주일 오후 3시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 1시 40분입니다. 참석하실 분은 사무실에 주민번호와 함께 성함을 남겨주세요. 설교는 이재범 목사, 기도는 이성락 장로, 찬양은 주예수 찬양단입니다. 캄보디아 교회 설립을 위한 후보지 탐방차 3월 17일 월요일 5박 6일 일정으로 출국합니다. 참석자는 이재범 목사, 김염준 장로, 이성락 장로, 이중건 집사입니다. 많은 기도 바랍니다. 매월 첫째 주일은 전도회별로 돌아가면서 설거지를 돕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사남전도회입니다. 2부, 3부 예배 후 꼭 식당으로 가셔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수유실 및 영아부실 리모델링 공사를 합니다. 공사 기간은 4일 화요일부터 11일 화요일까지입니다. 다음 주일 영아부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김대훈 안수집사 은퇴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재 예방을 위한 소화기 사용법입니다. 소화기를 바닥에 놓고 안전핀을 뽑습니다. 한 손은 손잡이, 다른 손은 호스를 잡습니다. 손잡이를 힘껏 누르고 빗자루로 쓸듯이 방사합니다.
오늘 전도회 모임은 주보와 같이 정해진 시간과 장소에서 모입니다. 아직 전도회에 참여하지 않는 분들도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중식은 신영애 집사, 이미영 선교사 가정에서 장례감사로 섬겨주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3월 2일 교회 소식을 마치면서 중등부 고등부 수련회 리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뭐 하나 쉽지 않은 삶 살아갈 때에 너와 나 서로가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우릴 사랑으로 묶어주신 주님께 감사해.
내게 보내주신 널 볼 때마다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때때로 어두운 나의 삶 속에 작고 소중한 빛을 주는 너.
결코 당연하지 않은 시간들 선물 주신 주님께 늘 감사하며 내게 보내주신 나 또한 내게 선물이었기를, 선물이 되기를.
뭐 하나 쉽지 않은 삶 살아갈 때에 너와 나 서로가 있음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우리 사랑으로 묶어주신 주님께 감사해.
우리 허락된 이 시간 속에서 사랑에 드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기. 언젠가 잠시 헤어진다 해도 사랑엔 후회 남지 않도록.